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얼마 전에 동해 지역에 큰 산불 때문에 어, 굉장히 힘겨웠던 적이 있습니다. 묵호라는 언덕배기에 있는 굉장히 낙후된 주택에 주-, 이제 사셨는데, 뭐 자가 건물도 아니고요. 어, 그냥 장애가 있는 아이, 아들과 함께 할머니가 단둘이 어, 근근히 살아가던 분이셨고, 그 할머니도 어, 이제 단지된 그 장애가 있으신 분이셨어요. 근데 묵호에 산불이 왔는데 제가 그 현장을 가봤거든요. 근데 정말 뜬금없이 주변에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산불을 한번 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지실 텐데 불이 날아다닙니다. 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큰 바람과 동반되기 때문에 불이 훅 날라서 정말 뜬금없는 곳에서 불이 나기도 하거든요. 그런 경우였는데 그 주변에 있는 그래도 좀 번듯한 가정들, 어느 정도 공고한 집들은 불이 떨어져도 금방, 예, 금방 타진 않기 때문에 소화할 수 있는데, 그 집은 아주 낙후된 곳이었고 오래된 시레트 지붕이 있는 집이다 보니까 불이 떨어졌고, 그것을 대처하지 못한 할머니가 그냥 생각지도 못하고 자신의 틀니까지도 집에 두고 아들과 함께 바로 몸만 빠져나오는 경우였어요. 그 집은 완전히 전소되었습니다. 제가 갔을 때 그 집이 어, 완전 다 허물어지고 터만 있을 때 갔었거든요. 완전 전소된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대피소에서 계실 때 제가 그 할머니를, 그 독실한 불교 <laughs> 신자 할머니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음, 저희 교회 권사님에게 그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 권사님에게 이야기를 듣고, 아, 우리 교회가 그분들에게 어떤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찾아가게 되었고, 어, 저희 교회에서 준비한 이제 성금을 드렸는데, 아, 나오면서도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걸로 진짜 택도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곧바로 제가 늘 제 마음에 허할 때 찾아뵙는 분 중에 하나가 지금까지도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 저희 은인이기도 하고 지금까지도 저를 여러모로 신경 써주시는 분이신데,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에게 곧바로 연락을 드렸어요. 목사님, 이렇게 딱한 사연이 있습니다. 혹시 이 가정을 도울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라고 했는데, 김기성 목사님께서 흔쾌히 알아보겠다 하시고 그 바로 그 다음 주에 저희가 도와드렸던 것보다 훨씬 많은 성금을 보내주셔서 어, 도울 수 있었고요. 또 한 경우에는 저희 교회에 수련회 오신 교회가 있어요. 감리교단도 아닙니다. 뭐 알지도 못했던 교회인데 어, 뭐 교회 이름 말해야 되겠네요. 고촌중앙교회라고 어, 김포에 있는 교회 청년부가 한번 우리 교회에 온 적이 있는데, 그 청년부 담당 목사님도 그 전에 어떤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 주시라 라고 청년 공동체에서 섬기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양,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겠다라고, 아, 너무 좋다, 그렇게 사용하시라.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도와드렸습니다. 사실 저희 교회에서 한 게 큰 건 아닌데, 음, 도시와 좀 이 지역에 아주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초록교회가 링커 역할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저에게는 참 기억에 남고 우리 초록교회의 정체성 중에 하나라고 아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에 돌아오는 추수감사주일 헌금도 전액, 아, 저희가 이런 사역들을 오랫동안 지속해 오다 보니까 이 지역에 있는 어떤 복지기관에서 어떤 위기 가족이 생겼을 때 먼저 연락을 주세요. 이번에도 그렇게 먼저 연락을 주셔서 굉장히 어려운 이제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가 계시는 그 가정과 또 소년 소녀 가장, 어, 그 두 가정을 이제 추수감사 헌금으로 돕기로 했고, 그 가정은 너무 안타까운 사연이라서 그 아이들이 좀 자라날 때까지 정기적으로 우리 교회에서 후원을 하기로 성도님들께서 흔쾌히 결정해 주셔서 그런 방향으로 하려고 결정했습니다. 이런 질문 받을 때마다 항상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꽃밭입니다. 꽃밭. 제가 시골 출신이라서 그런지 그런 장면에 굉장히 익숙한데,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서 조동화 시인의 나 하나 꽃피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의 일부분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나 하나 꽃피어 음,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어, 말하지 말아라. 어, 너도 꽃피고 나도 꽃피면 어, 결국에는 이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시구가 있습니다. 저는 교회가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향기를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초록교회도 어떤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로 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성을 유지하는 것이 어, 교회의 정체성이기도 하고 교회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목사나 아니면 중직자, 직분자, 아니면 일반 성도들, 어린 아이들까지 각자의 색깔과 향기가 있는데 그것을 서로서로 없애고 목사의 색깔로 다 맞추는 것은 좀 교회의 본질에 어긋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들이 좀 같이 어우러지고 조화되는 그런 꽃밭, 이런 꽃밭을 항상 교회라는 것의 이미지에 전 투영을 하곤 하는데, 특히 저는 목사로서 어떤 인간적인 권위, 어, 목사니까 이런 권위를 있어야 돼 라고 사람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권위를 좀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꽃밭 한가운데에 어떤 아주 커다란 꽃이 딱 있으면 주변에 있는 꽃이 마르거든요. 예, 주변에 있는 꽃이 잘 자라지 못하는데, 저는 그 꽃밭에 아주 우람한 꽃이 되기보다는 그 꽃밭에서 다른 꽃들과 어, 어우러져 있는 저만의 색깔을 가진 어, 그런 꽃이 되고 싶고, 이런 꽃, 작은 꽃 하나하나가 같이 어우러져서 어떤 뭐 성령의 바람에 흩날리는 그런 꽃밭이, 그 평화로운 꽃밭이 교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런 공동체가 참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바라기는 우리 초록교회가 그런 <laughs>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감사하게도 그런 꽃밭을 잘 이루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 어, 제가 사월 십삼일 생일인데 제 생일을 맞아서 아주 큰 수술을 <laughs> 했습니다. 사월 십, 일부러 생일, 생일날을, 그 수술날을 잡았는, 잡았던 것도 있어요. 사월 십이일 날에 수술을 했는데 그 수술이 작은 수술이 아니었고요. 어, 췌십이지장 절제술이라고 어, 소위 췌장암 수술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암은 아니었고요. 어, 췌장 바로 앞에 있는 바터팽대부라는 곳에 어, 종양이, 좀 위험한 종양이 생겨서 이 년 전부터 계속 시술로 이렇게 잘라냈어요. 종양을. 음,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잘라내고 잘라내고 그것을 이제 네 번 정도 했는데 시술과 또 재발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반복이 될수록 이 녀석의 모양이 이렇게 좋게 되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근데 또 감사한 것은 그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의학기술이 비약적으로 발, 발전을 했나 보더라고요. 처음에는 수술을 추천하지 않으셨는데 이 년 후에는 수술이 요즘엔 잘 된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수술 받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신촌 세브란스에 입원을 해서 어, 열한 시간 동안 대수술을 어, 이제 받고, 이제 제 속에는 담낭과 십이지장과 췌장의 일부분이 없는 <laughs> 상태로 이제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워낙 큰 수술이어서 그랬겠죠. 제가 거의 삼, 사 개월 동안 거의 말라비틀어진 성냥개비처럼 사람의 구실을 하지 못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어, 특히 그 과정에서 저희 가정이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저도 물론 힘들었지만 그 좀 힘든, 아, 아파하고 있는 저를 보고 있는 아내와 또 장모님께서 오셔서 좀 간호해 주셨거든요. 장모님, 그리고 아빠와 놀 수 없는, 또 <laughs> 아빠가 있는 곳에 들어오는 것조차 미안할 수밖에 없는 그 아들들에게도 좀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어, 우리 초록교회 성도님들에게 너무 죄송했어요. 삼, 사 개월 동안 제가 거의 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일날 그 한 시간 설교하는 것조차 힘들어서 어, 정말 빌빌거렸거든요. 여기에 은혜롭지 못한 뭐 이런 것 막 주렁주렁 달고 있기도 했고, 뭐 배변 봉투고 그런 건 아니지만 담즙이 계속 누출이 돼서, 유출이 되어서 이렇게 달고 있고 좀 쉽지 않았는데, 그런데 그런 고통 속에서 아이러니하게도 제 몸이 정말 힘들었는데, 정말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힘들었는데, 초록교회에서 이제 가장 보람되고 어떤 내가 초록교회에서 목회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바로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담임 목사가 그 지경이었잖아요. 그 지경이었는데도 성도님들께서 예배 자리를 정말 잘 이렇게 지켜주시더라고요. 오히려 새 가족들이 오셔서 제가 그때 이렇게 정상 사람처럼 걷는 게 힘들어서 정말 이렇게 꾸부정하게 이렇게 다닐 수밖에 없는데, 없었는데 새 가족들까지 오셔서 잘 등록하시고 지금까지도 잘 정착해 주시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음, 작은 교회, 작은 공동체에서는 좀 놀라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받은, 그때 한 삼, 사 개월 동안 우리 초록교회 성도님들에게 받은 사랑만으로도 내가 평생 동안 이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잘 섬겨드리는 것이 부족할 지경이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모습 보면서 또한 저에게 그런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초록교회 성도들의 구성원들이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고 또 그들의 부모님들, 어, 이른바 청장년부라고 하는 요새 우리 기독교계에서 가장 약하다고 하는 그 계층의 분들이 주축이 되어서 꾸려지는 공동체고요. 물론 교회 기둥의 역할을 하시는 중직자들, 이제 어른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산만할 수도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 층에서 이제 예배 드릴 때에 아직도 저에게는 소중한 어, 신앙 가족 중에 하나인 그 가족이 있는데, 그 가족의 어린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도전이었어요. 도시였고 이름이 전입니다. 네, 도전이라는 친구가 굉장히 예쁜 친구였는데 어, 이렇게 예배 드릴 때 가만히 앉아서 예배 드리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예, 스스로 너무 감격스러워서 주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이곳저곳 막 뛰어다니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예배 드리고 있는 중에 그때 예배 공간에 초를 켜놓고, 음, 초를 켜놓고 예배를 드렸는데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도전이가 늘 그렇듯이 돌아다니면서 자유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있다가 갑자기 그 초를 후 꺼, 꺼버리는 거예요. 어, 저도 당황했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굉장히 당황하셨습니다. 예. 왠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라는 눈빛으로 그 전이의 엄마가 쏘아보셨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때 그 초를 애써 일부러 켜지 않으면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렸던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이러는 게 당연한 거니까, 어, 당연한 것, 자연스러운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니까 우리가 어른들이 이 모습을 배려하고 이해해 주는 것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한다. 어, 예배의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이 계기를 통해서 나중에 이 경험이 자신에게 신앙의 어, 자산이 되는 경우도 있을 거다. 좀 이해해 주시라 라고 생각하고 그때 이제 다시 초에 불을 켰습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촛불은 그냥 다시 켜면 그만이잖아요 <laughs> 라고 했었는데, 그런 과정이 좀 켜켜이 쌓여가면서 교회의 어른들 또 교회의 또 중직자들까지 그분들이 앞장서서 젊은 사람들 또 어린 아이들을 잘 섬겨주시는 모습을 제가 볼 때가 있어요.
설거지 마다하지 않고 청소 마다하지 않고 앞서서 나가서 화장실 청소해 주시고, 어디서 제가 광고해 주는 것도 아니고 어, 칭찬해 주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섬기시는 모습을 볼 때, 아, 이 공동체에서 내가 목사하는 것이 참 행복하다, 나에게 분에 넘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초록교회를 할 때 주보에 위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초록교회의 슬로건이 있는데요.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말씀이 삶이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누차 우리 성도님들에게 공유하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어, 아까 전에도 우리 초록교회가 행했던 도서관 사역이나 구제 사역들, 지역사회와 연대하는 여러 일들이 어, 초록교회의 선한 영향력을, 그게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을 우리가 받은 거잖아요. 우리의 능력으로 어떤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것을 잘 전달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게 생각해보면 음, 그냥 막연하게 좋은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된다는 게 말은 아주 예쁘고 좋지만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고 굉장히 불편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세상의 논리랑은 하나님 나라의 논리가, 가치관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세상의 관점에서는 어리석다라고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교회 밖에서, 특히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가 한 사람의 교회로서 거룩한 부담감, 또 거룩한 불편함을 기꺼이 감내하는, 뭐 성경적으로 말하면 십자가를 좀 기꺼이 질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실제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불편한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교회 안으로 들어다 보면 어, 목회 철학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선한 영향력과 함께 저는 우리 초록교회가 친구처럼 편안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저희 교회는 지금껏 친구처럼 편안한 교회로 잘 꾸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 드리기 전에 저녁 시간 한 타임을 전교인 친교회 밤으로 지정해서 정말 그 시간에 재밌게 놀거든요. 윷놀이도 하고 또 어, 제가 또 도서관 사역을 하면서 보드게임 지도사 어, 자격증이 있어서 여러 보드게임도 함께 즐기면서 어, 굉장히 즐겁게 놀, 놀아요. 뭐 그걸 포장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곳, 또 재미있는 활동을 하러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자주 이렇게 만나고 하고 있는데, 어, 교회 안에서는 그런 친구처럼 편안한 교회를 계속해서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게 어떤 한 사람이 또 한 집단이 게토가 되어서 그것에 대해서 교회가 뭐 엄숙하지 못하게, 거룩하지 못하게 왜 이럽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는 조금 더 이렇게 탁 그런 무게감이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목사로서 부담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우리 성도님들도 저의 뜻에 잘 따라주셔서 함께 잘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신앙생활하면서 갖는 거룩한 부담감이 아니라 쓸데없는 부담감과 죄책감에 시달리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지쳐서 교회를 떠난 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고요. 그런 분들에게 좀 평안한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위해서 공동체성을 무엇보다 잃지 않는 그런 초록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노는 공동체가.
네, 잘 노는 공동체 좋네요. 제가 굉장히 큰 아픔을, 예, 신체적인 아픔을 겪으면서 아, 건강에 대한 기도를 꼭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무엇보다 저희 목회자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 저희 또 저희 부모님과 또 일가 친척 중에서도 지금 어, 건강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도 또 우리 초록교회 성도들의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도 아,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초심을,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빠르지는 않지만 또 급격하게 막 앞서 나가진 않지만 천천히 걷고 있는데, 이 처음 마음 잃지 않도록, 무엇보다 제가 그 마음을 잃지 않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기도 제목을 꼭 나누고 싶었는데 최근에 생긴 기도 제목이 있거든요. 얼마 전에 어, 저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문득 아, 이 공간이 좀 이제 비좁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아이들이 한 스무 명 정도가 되고 이제 중고등 학생들과 어른들 합쳐서 한 서른 명이 이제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처음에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예배드려도 어, 넉넉, 넉넉한 공간을 자랑했는데 이제는 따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아이들은 좀 활동을 하고 또 어, 어른들은 또 자리가 좀 좁다 보니까 아, 공간이 좀 이제 비좁아서 공간에 대한 고민을 좀 우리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뭐 사실 우리 작은 교회 입장에서는 감당하기가 좀 큰 기도 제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뭐 생각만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어, 그런 기도의 제목들 어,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또 우리 가족들, 그 다음에 유주 어, 아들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우선은 고맙다는 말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뿐만 아니라 아내도 완전히 연고가 없는 이 동해 지역까지 어떻게 보면 떠밀려 와서 이곳에서 이 초록교회에 함께 목회하고 있는데 따라와줘서 고맙고 또 어느 정도 포기할 것들을 포기해줘서 고맙고 어, 목회를 도와줘서 참 고맙다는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초록교회 성도님들, 음, 제가 정말 힘겨운 시간이 있었죠. 네, 여러분들도 정말 힘겨운 시간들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부족한 저를 뭐 담임 목사로서 받아들여 주시는 것이 참 저에게는 고맙습니다. 음, 김기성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 중에 구원이라는 것은 받아들여짐의 체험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초록교회에서 이 부족한 자로서 구원받고 있다는 생각도 합니다. 아, 이건 또 기독교 뭐 어떤 신학적으로 들어가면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공동체적으로 저는 받아들여주고 있다는 음, 느낌을 굉장히 강렬하게 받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있는 힘껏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잘 섬기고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이 공동체를 꾸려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있는데, 그 거룩한 부담감이 있는데, 그 부담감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로, 또 선한 영향력을 꾸리는 공동체로, 또 우리 모두가 꽃 피우는 그런 꽃밭으로 잘 세워가는 데에 우리 함께 힘써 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